하루를 시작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님, 주님께서 지난밤 우리를 은혜로 지키시고 안전하게 보호하시사 새로운 하루를 시작해 하셨습니다. 오늘을 시작하며 주님께 기도하오니 밤과 같이 낮 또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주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주를 바라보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 열어가오니 오늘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심을 기억하게 하는 일용할 은혜와 사랑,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학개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입니다. 일곱째 달 곧 그 달 이십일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가운데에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아멘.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읽을 때에는요, 각자의 눈으로, 입으로, 그리고 마음으로 말씀을 따라 읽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주님께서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 앞에 머물러 기도합니다. 각자의 마음에 울리는 단어, 표현, 문장에 머물러 기도합니다. 주님 내게 말씀하소서. 주님 내게 듣게 하소서.
일곱째 달 그달 이십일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선지자 학개에게 임합니다. 학개 일 장을 보면 여섯째 달 이십사일에 성전 공사를 다시 시작하였으니 이제 한 달이 막 지난 시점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이렇게 묻고 있지요. 이 성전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옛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라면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않느냐? 여호와께서 묻고 계십니다. 에스라 삼 장에서 성전의 기초가 놓일 때 첫 성전을 본 이들이 이를 보며 대성통곡하였는데 시간이 꽤나 많이 흘러 다시 성전이 지어지는 순간에도 여전히 옛 성전의 영광과 지금의 성전을 비교하며 실망하고 낙심한 이들이 여전하였는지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는 겁니다. 이걸 보면 사람의 본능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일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지만 눈에 보이는 것을 먼저 판단할 수밖에 없는 것이 사람인가 봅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니 무엇인가 남다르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고 또 그 기대와 현실이 다르면 실망하고 낙심하는 게 우리 사람의 본능이지요. 그러한 이들에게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상황이 너희의 생각과 같지 않고 현실이 너희의 기대와 달라 보여도 스스로 용기를 내고 담대하게 마음을 굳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니 너희는 스스로 굳세게 하라 말씀하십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에게 한 언약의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노릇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독수리 날개로 업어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리라. 주님은 약속하셨지요. 그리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주님은 축복하셨습니다. 그 약속이 변치 않고 여전히 있습니다. 비록 이스라엘이 범죄하였고 그로 말미암아 심판받았으나 여전히 온 만물의 주인이신 만군의 여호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온 세계를 다스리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고 계시지요. 이 말씀이요, 오늘 우리에게도 참 위로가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건지시고 구원하시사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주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쉽게 믿어지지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내 현실과 상황을 돌아보면 주님 정말 나와 함께 하시나 의구심이 들 수 있죠. 내게 주님께서 함께 하실 수 있나? 내 영적인 상황과 형편이 부끄럽고 죄스러워서 믿어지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주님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내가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느니라. 그러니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권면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십시오. 주님께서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고요, 우리를 지켜주고 계십니다.
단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께서요, 우리의 마음까지 어찌하지는 못합니다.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의심하는 마음마저 주님이 돌이켜서 변화시키지는 못하십니다. 그저 우리가 염려하고 의심하는 순간에도 주님은 오늘 말씀하신 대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손 내밀고 기다리고 계시지요. 그래서 주님의 그 손을 내어 맞잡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 손을 거두지 않으시는 주님께 손을 내밀며 그 손을 맞잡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서가의 가족 여러분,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 스스로 굳세게 하며 우리와 여전히 함께 하시는 주님께 우리의 손을 내밀어 봅시다. 스스로 용기를 내고 스스로 담대하게 마음을 붙잡으며 주님 앞에서 결단합시다. 스스로 마음을 굳히며 힘을 내어 오늘을 살아가고요. 오늘도 주님께로 나아갑시다. 그러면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약속하신 여호와의 말씀이 우리에게도 똑같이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평강을 주리라 약속하신 주님의 약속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오늘 용기 잃지 마십시오. 스스로 굳세게 합시다. 스스로 굳세게 하십시오. 이제 잠잠히 오늘 나를 향한 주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겸손히 오늘 내게 주신 주의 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담담히 오늘 나의 삶을 주님께 드리며 기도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예배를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며 주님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역사하시는 주님을 더욱 알아가고 사랑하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끝이 없는 사랑과 모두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오늘 하루 우리 모두와 늘 함께하게 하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